록스는 로저 이전 최강의 해적이라고 불린 인물이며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악의 진격이라고 불리운 인물입니다. 그리고 록스가 이끌었던 록스 해적단은 원피스 역사상 최강의 해적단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록스는 자신의 휘하에 흰수염 빅맘, 카이도우 시키, 왕직 음부 캡틴 존 등 걸출한 해적들을 두는데 성공하였고 사왕만 무려 3명이나 배출해냈습니다. 그렇기에 독자들은 록스의 힘이 자세하게 드러나지 않았음에도 못해도 사왕 상위권 강자로 추정하고 있으며 어쩌면 로저보다도 강한 인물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록스를 잡기 위해 역대 최고의 해군과 해적인 거프와 로저가 손을 잡은 것만 보더라도 록스가 얼마나 대단한 해적인지 유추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이때 록스 해적단이 스스로 분열하여 선장인 록스를 제외하면 주요 인물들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록스가 단신으로 거프 로저 듀오와 붙었다는 설이 제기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록스는 세계의 왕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있었으며 역사상 최강의 해적단을 이끈 선장이기에 당연히 패왕색 패기를 소유했을 것이며 패왕색의 경지도 매우 높은 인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록스는 아직은 흰수염 로저 거프보다는 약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는 인물이긴 하나 원피스가 진행되면 될수록 록스의 평가가 상승 중이며 록스는 아직 자세한 전투력조차 공개되지 않았기에 훗날 록스의 자세한 전투력과 전투 장면이 공개된다면 록스의 순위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이보이는 데뷔보 원피스를 남긴 장본인입니다. 로저는 라프텔에 도달한 이후 조이보이가 남긴 원피스를 찾아냈고 너와 같은 시대에 살고 싶었다 조이보이 라고 말하며 조이보이를 인정하는 듯한 말을 하였습니다. 또한 조이보이는 루피가 먹은 악마의 열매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루피보다 먼저 복용하였으며 최초로 각성하는 데 성공한 인물로 추측되기에 조이보이는 전투력도 매우 높은 캐릭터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조이보이는 결국 이무나 그 당시 세계정부에게 패배했을 가능성이 높기에 자신은 세계정부를 부술 만한 인간이 아니기에 훗날 세계의 모든 역사를 짊어지고 세계에 대항할 만한 인물을 기다리기 위하여 원피스를 남겼을 것으로 추측되는 인물이기에 이무나 그 당시 세계정부의 최강자보다는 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조이보이도 로저처럼 타이밍이 맞지 않아 고대병기를 찾지 못하였거나 여러가지 변수와 악연이 맞물려서 세계정부에게 패배하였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조이보이의 정확한 전투력을 아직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황상 조이보이는 해적왕급 강자를 초월하는 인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무는 세계정부의 최고 권력가이자 천룡인들의 왕입니다. 또한 루피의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무는 등장과 동시에 원피스 최종 보스 도장을 찍어버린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현재로선 이무가 원피스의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아카이누, 티치 등 쟁쟁한 후보들이 있긴 하나 그들조차 이무에 비하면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무는 세계정부를 통솔하는 세계정부의 왕이며 오로성과 천룡인조차 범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또한 이무는 루루시아 왕국을 멸망시키는 과정에서 자신의 능력인지 고대병기를 활용한 것인지는 알 수 없으나 단 1격만에 로저와 흰수염을 상회하는 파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이무는 무력도 강한 인물로 추정됩니다. 또한 이무는 자신의 휘하에 해군본부, 사이퍼폴, 신의 기사단, 세계정부, 가맹국 군대, 오로성 등 엄청난 세력을 소유한 인물이기에 단순히 세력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사왕 해적단을 상회하는 세력을 지녔습니다. 그렇기에 루피가 이무를 잡기 위해선 루피는 더 성장해야 하며 원피스와 고대병기를 모조리 찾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루피가 이무를 잡는 시점은 해적왕에 등극한 이후로 추정되기에 이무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다 작가님은 최후의 전쟁은 정상결전과 비교하여도 훨씬 스케일이 크다고 언급하였기에 이무와 루피의 대결로 추정되는 원피스 최후의 전쟁이 매우 기대됩니다. 또한 이 대결의 승자는 강자존의 법칙에 따라 모든 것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루피는 자유를 추구하는 인물이자 해방의 상징 니카의 의지를 이어받은 인물이기에 루피가 이무와의 대결에서 승리한 이후 원피스 세계관의 인간들을 세계정부로부터 해방시켜줄 것으로 추정됩니다. 즈니샤는 1000년 이상을 살아온 밍크족의 살아있는 조상이며 키가 35km나 되는 말도 안되는 크기를 자랑하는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즈니샤는 별다른 기술 없이 자신의 코만 휘둘러버려도 섬이나 함선 하나가 개박살나며 사왕 최고 간부 잭에게 치명상을 입힐 만한 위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잭의 함선의 무차별적인 공격을 막고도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는 맷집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즈니샤는 과거 어떠한 죄를 저질러 평생 걸어다녀야 하는 벌을 받았으며 이 벌은 세계정부나 미스터리한 인물인 이무가 어떠한 능력을 사용하여 강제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즈니샤는 과거 800년 전 원피스를 남긴 전설의 해적 조이보이의 동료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아직까지 심증뿐이며 자세한 비밀은 설정이 좀 더 풀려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즈니샤는 전투를 하던 인물인지는 알 수는 없으나 압도적인 크기와 단 한 방만에 잭을 retire 시키는 강력한 모습을 선보였기에 최소 해군대장급 강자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즈니샤는 별다른 기술이 없으며 악마의 열매 능력자에게는 취약할 것으로 추정되기에 의외로 대장급 강자들에게는 상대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류마는 과거 공백의 800년 전에 살았던 검사이며 당대 최강의 사나이를 꺾는데 성공하며 시대의 1인자가 된 인물입니다. 그리고 조로와 평행이론을 이루는 캐릭터 중 한 명이기에 류마의 전투력은 최종 성장을 이뤄낸 조로와 비슷한 수준일 것이라고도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류마는 와노쿠니에 존재했던 용을 벤 이후 와노쿠니에서는 영웅적인 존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류마는 흑도 슈스이를 사용했으며 이 검은 한때 조로도 사용했던 검입니다. 흑도 슈스이는 원피스 내에서 흑도 요로와 더불어 현재까지 공개된 유일한 영구 흑도이기에 당연히 성능이 매우 좋은 검이라고 볼 수 있으며 류마와 조로라는 전설적인 인물이 사용했던 검이기에 의미가 뜻깊은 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흑도 슈스이가 영구 흑도인 점을 감안하면 류마의 무장색 패기가 매우 강했음을 알 수 있기도 합니다.
우타의 마을이라고도 불리는 엘레지아에는 토트무지카라는 금단의 곡이 있으며 노래노래 열매를 먹은 능력자가 토트무지카를 부르게 되면 토트무지카라는 괴물이 실체화됩니다. 그리고 토트무지카는 총 3번의 진화를 거치며 최종 단계인 능력자를 집어삼킨 이후 더욱 강해지는 3phase에 돌입하게 되면 그야말로 세계관 최강자의 힘을 보여줍니다. 또한 토트무지카는 포네그리프에서도 경고할 만큼 위험한 능력이기에 원피스의 주인 조이보이조차도 경계할 만한 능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타는 무심코 토트무지카를 부르게 되었고 결국 금단의 괴물이 세상에 풀려납니다. 그리고 결국 토트무지카는 우타를 집어삼켜버렸고 토트무지카는 세계를 멸망시키려 합니다. 또한 토트무지카는 등장과 동시에 바르톨로메오의 배리어를 부숴버리며 존재만으로 코즈키 오뎅 이상의 파괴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위기를 직감한 샹크스와 빨간머리 해적단, 기어5를 사용한 니카루피와 밀짚모자 일당, 카타쿠리, 오븐, 코비, 헤르메포는 힘을 합쳤고 무려 2명의 사왕의 협공 끝에 토트무지카를 무찌릅니다. 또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에서 각각 우솝과 야솝이 엄청난 견문색 패기를 이용하여 양세상 모두에서 토트무지카의 약점을 찔렀기에 토트무지카가 격파되었지, 만약 토트무지카의 공략법을 알지 못한다면 루피와 샹크스의 협공조차도 토트무지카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장담하지 못할 만큼 토트무지카는 강력한 보스였습니다. 패트릭 레드필드는 원피스 얼리미티드 월드 레드에 등장하는 오리지널 캐릭터이지만 오다 작가님이 검수한 캐릭터이기에 독자들 사이에서 자주 언급되는 캐릭터입니다. 특히 레드필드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전성기 시절 로저 흰수염과도 비견되기에 원피스의 최강자 논쟁에도 끊이지 않고 등장하는 캐릭터입니다. 거프는 레드필드를 시대에 이름을 남기지 못한 인물로 평가했으나 센고쿠는 레드필드를 전성기 시절 흰수염과 대등한 강자라고 평가하며 레드필드를 고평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레드필드는 이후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라는 매우 사기적인 악마의 열매를 먹게 되었고 전성기 시절보다 기량이 더욱 상승하며 일부 독자들은 로저와 흰수염 거프마저 뛰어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의 가장 사기적인 능력은 영생을 살게 해주며 늙지 않는 불로불사의 몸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실상 전성기 시절에 레드필드를 죽일 수 있는 인물도 이무 정도를 제외하면 존재하지 않기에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를 먹은 레드필드는 천하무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루피가 레드필드에게 나이 탓을 하지 말라는 일침을 가하자 레드필드는 무언가를 느끼며 영생을 포기하고 루피에게 뒤를 맡기는 멋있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콩은 센고쿠 이전의 해군 원수이며 로저와 흰수염이 바다를 지배하던 시기에 해군을 이끌어갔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거의 100살이 다 된 인물이기에 사실상 현역으로 활동하는 것이 불가능하며 현역으로 뛸 수 있는 나이도 아니기에 세계정부의 전군 총수가 되어 세계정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외형상으로는 정정한 모습을 하고 있으며 거프보다도 더 피지컬이 거대한 모습과 엄청난 양의 근육을 자랑하는 것으로 보아 콩은 리즈 시절에는 매우 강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해군의 원수직을 수행했던 인물을 보면 최소한 해군대장 이상의 무력을 가진 이들 뿐이었기에 해군 원수에 올랐던 콩 역시 해군 대장보다는 당연히 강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